자, 여러분, 만약에 동그란 공이 여러분들을 감시하고 있다면 어떨 것 같으십니까?
공이요?
공이요?
이 미스터리한 공이 바로 하늘 위에서 발견됩니다.
오.
미스터리 세계의 안내자 히든텔러입니다.
어우, 이 목소리.
익숙하죠?
일요일 오전에 늘 들었던.
아.
오늘은 여러분들을 이천이십오 년 미국으로 안내합니다.
Man, fresh air. Nothing beats an early morning call. What is that? Why is something like that floating in the sky?
푸른 하늘 위에 떠있던 건 놀랍게도 금속공이었다.
집중해서 잘 보셔야 돼요.
아주 빠른 속도로 하늘 위를 비행하던 구체는
어, 저기 저기.
보이죠?
네.
네.
마치 사람을 관찰이라도 하듯 공중을 뱅뱅 맴돌다가 누군가에게 발견되면 순식간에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는데,
저게 뭘까요?
오.
은색으로 완벽한 구형을 이루고 있었으며 비행 소음도 나지 않아 존재를 알아채기도 어려운 이 금속공. 과연 정체는 무엇일까?
처음 봐서 뭔지 전혀 가늠이 안 가는데요?
그쵸?
누가 이제 생일잔치 이후에 날려보낸 헬륨 풍선이 아닐까라고 <laughs> 오해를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정확하게 구체로 확인이
맞아요.
꽤 무거워 보이지 않나요?
됐는데.
꽤 무거워 보이죠?
그죠?
응, 응.
자, 이 미스터리한 금속공은 여러분들 보신 것처럼 영상으로 실제 촬영이 되기도 했고요. 놀라지 마십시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미국에서만 금속공을 봤다는 신고가 무려 팔천 건이나 접수가 됩니다.
야, 그러면은 여기저기서 발견된 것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목격을 했다라는 것도 있네요.
그렇죠. 네네. 자, 그래서 미국 지도에 이 금속공을 봤다는 지역들을 표시해봤습니다. 자, 미국 지도죠.
네.
와, 와, 엄청 많은데요?
이야!
엄청 많고 저 정도면 거의 미국 전역에 지금
그죠? 맞아요.
진짜요.
빨간불이 들어온 상황이에요.
네.
예.
어, 근데 이게 동서남북 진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저 금속 공을 목격했다고 하니까 아, 전 좀 무서워지려고 그러는 게
네. 그죠?
음.
만약에 저게 유에프오라면 미국 그 큰 땅덩어리를 다 내려다보고 있는 거잖아요.
음. 심지어 그 유에프오에 외계인이 타고 있다면.
외계인이 있다면?
자, 그렇다면 과연 박소영 아나운서께서 예측하신 대로 유에프오였을까요? 이 금속공 목격담에는 아주 주목할 만한 공통점이 발견됩니다. 유독, 유난히 새벽 시간에 군사 제한구역이나 핵시설 근처에서 이 금속공이 빈번하게 관측이 됐다고 합니다.
어, 너무 무서워.
아, 더 무서워요? 자, 레이더에 포착이 되거나 고해상도 적외선 시스템에 촬영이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군사 기밀을 다루는 곳이잖아요.
맞아요.
혹시 그런 거를 뭐 지켜보고 빼내려고 한 건 아닐까요?
아, 군사 정보를 빼내기 위해서. 자, 당연히 국가 안보 문제가 걸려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무려 미국 국방부에 소속돼 있는 에이에이알오가 직접 확인에 나섰습니다.
에이에이알오요.
에이에이알오, 알오.
알오. 너 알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어, 뭐야, 이걸 받아주신다고요?
어, 그래요.
네, 에이에이알오는요, 이천이십이 년 미 국방부에 설립된 전방위 이상현상 조사국, 미국에 나타난 미확인 비행물체를 검토하고 또 분석하는 공식 조직입니다.
야, 이게, 이게, 어, 이게, 어, 지금 에이아이가 읽어준 줄
오, 아나운서 톤이라서 설득력이 있어요.
아,
어,
알았어요. 야, 기가 소형 아닙니까, 이
감사합니다.
어, 기가소형.
정도면?
기가소형 괜찮은데요?
예.
그럼 제 부캐 하나 제가 먼저 얻어가도 될까요?
아, 이게 뭐 다 지금 부캐를 짧은 시간에 다 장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 일단 저는 미스터 리.
미스터리.
저는 기가소형.
네, 그리고 제가 범이잖아요.
기가소형 그리고
네, 미스터리 박살범. 저는 일단 의심부터 좀 하고 보는 성격인데, 금속 공이잖아요.
어, 어, 네네.
공. 진짜 유에프오가 맞을까요, 이게?
자, 에이에이알오의 조사 결과 대부분이 새나 드론, 풍선, 그리고 항공기 등을 잘못 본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그럴 줄 알았습니다. 예.
아, 그럴 줄 알았습니까?
예, 세상에, 세상 유에프오가 어디 있습니까?
실망이에요.
유에프오의 존재를 믿지 않는군요.
아, 믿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네, 그, 그런데!
그런데! 이 중에 스물한 건 설명 불가한 목격 사례로 분류됩니다.
와.
거봐, 거봐.
자, 이 얘기는 미국 국방부에 소속돼 있는 에이에이알오에서도 결론을 못 내렸다는 얘기예요.
아.
이게 뉴욕타임스에서도 보도를 했네요.
그렇죠?
미확인 사건이 다수라는 건 외계인이 미국을 방문했을 가능성을 열어두는 결과다.
외계인이 미국을 방문했을 것이다.
이거는 뭐 약간 좀 책임감 없는 발언 아닌가 싶기도 하고.
<laughs> 뉴욕타임즈가요.
이 금, 예, 예.
언론이에요, 언론.
아, 언론이지만, 뭐 거두겠습니다, 그렇다면. <laughs> 이 금속공이 유에프오라고 하기에는 사실 저희가 어릴 때부터 어떤 학습돼 있는 유에프오 형태랑 좀 달라요. 뭐 타원형의 원래 접시 모양이잖아요.
그건 곽범 씨가 어렸을 때 많이 봤던 유에프오고 이천이십 년대에는 <laughs> 약간 업그레이드 돼서 최신형 유에프오는
뭐 얼마나 어렸었을 때, 뭐 조, 조선시대 때 유에프오 얘기하시나요, 지금?
어,
접시가 아니라 동그랄 수도 있잖아요.
아.
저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금속공을 목격한 사람들의 말에 따르면 이 금속공은요, 소리도 없고 방향도 자유자재로 전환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그 어디에도 추진력을 얻을 만한 엔진이나 조종장치 같은 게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게 의심스러운 거예요. 날개도 없고 엔진도 없고 도대체 어떻게 공중에서 날아다니는지 궁금한데.
맞아요, 맞아요.
어, 이거 유에프오 잡으려고 잠자리채라도 길게.
이 홈런공 잡듯이 <laughs>
예, 예, 예.
전 그럼 글러브라도 이렇게.
글러브로. 그런데요, 곽범 씨, 박소영 씨,
네.
네?
이미 한 발 늦었습니다.
어?
벌써 작년 삼월에 이 금속공을 주운 사람이 등장했습니다.
와, 이거 우리 같은 생각을 한 거야,
진짜 뭘로
그렇죠, 그렇죠.
먼저.
잡았는데요?
어.
궁금하시죠?
네.
발견자는 바로 콜롬비아의 농부 호세 레스트레포였습니다. 미스터리 세계의 안내자 히든텔러가 여러분들을 그 현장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아, 재밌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일 콜롬비아의 소도시 부가에서 또다시 하늘을 나는 금속공이 발견되는데 이상하게도 비행 중이던 금속공의 속도가 점점 느려지더니 급기야 수직으로 하강해 풀숲에 떨어져 버린 것.
야, 헬륨 풍선 그 이게 가스 빠진 거 아니야?
고장난 거 아니에요?
숲에 있던 중 이 장면을 목격한 농부 호세.
근데 저게 민가로 떨어지거나 했으면 큰일 났겠네.
아, 진짜 궁금하긴 하네.
그런데 공이 떨어진 곳 주변의 잔디가 순식간에 메말라 버렸고 호세 역시 금속공을 만지는 순간 기이한 경험을 하게 된다.
와,
It was just temporal. When I picked it up, my mouth dried up and I had a metallic taste in my mouth. And that night, I felt nausea. I threw up. I felt bad. And I went to the doctor, but I did not want to tell him the truth.
자, 여러분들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한편 콜롬비아에서 발견된 금속공은 미국에서 목격된 것과 조금 달랐는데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별 형태의 문양 안에는 원을 이루며 문자 형태의 표식이 적혀 있었고 중앙의 회로는 완벽한 좌우대칭을 이루고 있었다.
이쁘긴 하다.
약간 축구공 같이 생기기도 했고요.
어, 어.
결국 전기 엔지니어인 사촌 데이비드 벨레스를 찾아가 금속공의 조사를 부탁한 최초 발견자 호세. 그런데
그렇네?
그런데
놀랍게도 발견 당시 볼링공 두 배 크기에 이 킬로그램이었던 금속공이 점점 무거워지더니 십 킬로그램까지 그 무게가 다섯 배나 불어난 것이다.
에?
어?
이게 말이 되냐고요.
더욱 놀라운 점은 크기에는 전혀 변함이 없었던 것. 그뿐만이 아니었다. 금속공에 물을 붓자마자 순식간에 물이 증발해버린 상황.
어, 진짜.
아까 그랬잖아. 풀이 다 메마르고.
네네, 메말랐죠.
그만큼 온도가 매우 뜨거워야 하지만 손으로 만지면 오히려 차가운 느낌이 드는 등 실험 내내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들이 계속된다.
이야, 열화상 카메라.
유에프오 맞다니까요.
이게 뭐야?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어, 놀랍습니다. 이건 놀라워요.
좀 많이 놀라신 것 같아요, 진짜.
예, 많이
네.
네.
놀랍습니다. 예.
이 공이 땅에 떨어지는 순간 주위의 밭이 다 메말랐고요.
메말랐고.
그리고 근데 만지면 차가워요.
만지니까.
근데 물을 부으면 또 증발을 해버리고.
그리고 무게가 늘어나고.
크기는 똑같은데 무게만 십 킬로그램로 늘어났습니다.
아, 궁금해.
궁금하시죠?
네.
처음 실험을 맡았던 전기 엔지니어는 이 금속공이 떨어졌던 지역 이름을 붙여서 부가 스피어로 이름을 명명하면서 실험 영상들을 공개했다고 합니다.
이런 게 발견이 되면 모든 그 연구실 뭐 이런 데서 내가 가져가서
어, 그렇죠.
그럼.
정체를 밝혀주겠다.
네네네.
엄청 그랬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주 치열한 경쟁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치열한 접전 끝에 멕시코 국립자치대학교 연구팀이 정밀 연구를 위해서 금속공을 가져갔습니다.
어, 잠깐만요. 연구 결과 저는 알 것 같습니다.
어, 그래요?
진실 혹은 거짓! 거짓!
아...
금속공도 결말이 허무할 것 같은데 미스터리님.
네.
네. 대답하시죠.
하지만 저의 미스터리는 진실 혹은 거짓, 진실, 진실, 진실. 어? 기가소형 어떻게 됐습니까?
네, 이 금속공은 순수 구리와 항공기체에 쓰이는 것보다 두 배는 단단한 고순도의 알루미늄으로 이루어져 있고 외관상 용접선이나 이음새, 나사, 패널 등 어떤 인공적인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다.
그렇죠.
야, 진짜로?
자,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지금 현대의 지구 기술로는 구현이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어렵다는
와.
그렇죠.
얘기죠.
자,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금속공의 단층을 촬영한 결과 금속공 내부에서 정말 깜짝 놀랄 만한 게 또 발견됐습니다.
또 그것만이 신기한 게 아니라 또 그 안에 뭔가 있군요.
그렇죠. 바로 광섬유였습니다.
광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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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또 기가소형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광섬유는 말 그대로 빛을 원하는 곳으로 이동시키는 아. 섬유인데요. 우리가 쓰는 인터넷을 무선 광케이블이라고 부르는 거 두 분 들어보셨죠?
네.
그렇죠.
그게 광섬유의 일종인데 이 광섬유를 사용하면 전파 방해도 통하지 않고요. 무선 통신이 차단돼 있는 지역에서도 자유롭게 움직이는 게 가능합니다.
어. 게다가 이 구체에서는 아주 강력한 주파수가 방출되고 있었는데요. 마치 라디오의 안테나처럼 신호를 송신할 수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거봐요, 거봐요. 이게 우주로 신호를 보내는 거라니까요.
진짜요?
어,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럼 지금 여러분들 얘기는 이게 진짜 어떤 외계 기술에 가깝다.
최소한 현대 지구 기술로는 구현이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야,
외계인이 맞다니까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두 분한테 어떤 그 사기치기 참 쉽겠네요. <laughs>
자, 더욱더 놀라운 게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연구팀이 탄소연대 측정으로 이 금속공의 나이를 밝혀냈습니다.
와, 야, 이게 보통 되게 오래된 거 발견하면 이거 탄소 연대 측정?
금속공의 나이를.
이걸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예.
천 살?
천 살?
천 살?
아, 천 살이면 서프라이즈가 새롭게 단장했는데 나오지 않았을 것 같아요. 좀 더 길지 않을까요?
좀 더 길게.
와, 한 오천 살?
오천 살, 오천 살 보십니까?
어, 어, 오천 살?
자, 탄소연대 측정으로 연구한 결과 이 금속공은 무려
무려.
만 이천오백 살입니다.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와, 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니, 뭐 잘못, 뭐 다른 걸 묻, 묻은 거를 이렇게 탄소연대를 한 건 없겠죠?
<laughs> 그럼요.
잘 하셨겠죠, 전문가 박사님들께서.
그럼요, 물론이죠. 너무 의심이 많으시네.
아니, 근데 조금 뭐 부식이 됐다거나 뭐
아.
네.
손상이 된 게 전혀 안 보였는데?
그러게요. 그것도 신기하네요, 진짜.
만 이천오백 년 전의 지구는 그때는 제가 알기로 역사상 사실 마지막 빙하기를 끝내고 신석기 시대로 진입하던 고쯤이거든요.
그렇죠. 만 년쯤, 그쵸?
근데 그 금속공이 그때 만들어져서 저렇게 멀쩡하게 있다고요?
와.
아, 그게 그러고 보니까 제일 좀 신기하네요.
야, 그럼 이게 얘기를 해보면 만 이천오백 년 전에 머나먼 우주에서 금속공이 날아왔어.
너무 신기해.
제 의견이 좀 관철이 됐습니까?
어허, 이거 너무 신기하네요.
신기하죠.
예.
자, 저 미스터 리가 여러분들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어쩌면 오래전 외계에서 보낸 이 금속공이 우리를 계속 지켜보고 있었고 이 공이 하늘에서 떨어진 건 어쩌면 자신들의 존재를 드러내기 위한 하나의 신호가 아니었을까요?
Whoa! What's that? Wow! Is that a U F O?
천구백구십 년 삼월 벨기에 브뤼셀, 이천팔 년 칠월 프랑스 파리, 이천십이 년 볼리비아. 전 세계 상공에서 삼각형 모양의 미확인 비행물체가 목격된다.
천구백구십 년 삼월 벨기에 남부 왈롱에 위치한 글론스 제어센터.
Unidentified object has been detected, sir. What?
벨기에 상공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그곳의 레이더에 어느 날 정체를 알 수 없는 비행물체가 감지된다. 그것은 브뤼셀 부근이었는데
Contact the nearest M P unit and request for confirmation.
Yes, sir.
이에 관제센터의 지휘관은 곧장 브뤼셀 인근의 헌병대에게 비행물체의 확인을 요청한다.
Oh, is that what we're looking for? Yes! We found the flying object. Over.
이에 출동한 헌병대는 실제로 상공에 떠있는 비행물체를 발견하는데, 그 비행물체는 납작한 삼각형 모양의 세 개의 모서리에서 불빛을 뿜어내고 있었는데, 그 빛은 별빛보다 밝았고 이상하게도 어떠한 소리도 나지 않았다.
Oh, look, there is another one over there. Oh, Jesus! You're right!
게다가 똑같이 생긴 비행물체가 이어서 추가로 발견됐는데, 결국 뭔가 수상하다고 생각한 제어센터는 전투기 출격을 명령한다.
It's impossible to get close to them because they're way too fast.
What?
하지만 이 삼각형 비행물체들의 속도는 엄청났다. 무려 천칠백칠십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고도 천오백 미터에서 이천칠백 미터를 마음대로 이동하더니 얼마 후 순식간에 지상으로 하강하며 종적을 감춘 것이다.
I saw this triangular aircraft just soaring in the sky.
It was passing just over my head.
이 삼각형 비행물체는 제어센터의 지휘관과 이십여 명의 헌병대를 비롯해 무려 만 삼천오백여 명의 시민에 의해 목격됐으며 그중 이천육백 명은 자신들이 본 것을 자세히 기술해 제출하기까지 했는데,
What do you think we saw that night?
U F O. It must have been U F O. There's no other explanation for it, is there?
사람들은 이 삼각형 모양의 비행물체가 유에프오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그 후 똑같이 생긴 삼각형 비행물체가 끊임없이 목격된다.
Oh, what on earth is that? Is that triangular U F O? Yeah, I think so.
이천 년 일월 오일 오전 네 시 삼십 분경 미국 일리노이주를 순찰하던 경찰 멜빈 놀과 에드워드 바튼에 의해 목격된 것도 삼각형 모양의 유에프오로 언론에 대서특필되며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이천팔 년 칠월 이십삼일에는 프랑스 파리의 상공을 비행하는 유에프오가 영상으로 촬영되기도 했는데 그것 역시 삼각형 모양이었으며
Uh, I saw a triangular shaped U F O when I was parking in a restaurant.
이천십일 년 십이월 영국 웨스트 미들랜드주에서도 삼각형 모양의 유에프오를 봤다는 제보가 이어졌다. 그 밖에도 볼리비아와 이스라엘, 러시아에서도 삼각형 모양의 유에프오가 촬영된 영상이 공개되며 큰 화제를 모은다.
그런데
The triangular-shaped flying object that has been uh, spotted around the world is not the U F O, as a matter of fact.
뜻밖에도 이 삼각형 비행물체가 유에프오가 아니라는 주장이 제기된다.
It's Astra, the American recon aircraft.
놀랍게도 그것이 미국 비밀정찰기 티알 쓰리비 아스트라라는 것이다. 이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천구백구십팔 년 출간된 한 책을 그 근거로 들었는데, 에일리언 휴거라는 제목의 그 책은 미국 공군 비밀기지인 오십일 구역에서 근무했던 전 미국 공군 상사 에드가 푸시라는 남자가 쓴 책으로, 당시 그의 주장에 따르면
To me, the most fascinating vehicle from the Aurora program has been the T R three B. It's a triangular-shaped vehicle.
미 국립정찰국과 중앙정보국, 국가안보국이 네바다주 오십일 구역에서 극비리에 진행한 오로라 프로젝트의 결과물로 아스트라라는 반중력 항공기를 만들었다는 것이다. 그 모양은 납작한 삼각형으로 세 개의 모서리에 장착된 멀티로켓 엔진에서 빛이 나오는 형태라고 했는데, 고도 십이만 피트 이하에서 마하 구에서 십이의 속도로 비행이 가능하고 수평, 수직 마음대로 이동할 수 있으며 핵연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연료에 구애받지 않고 오랜 시간 동안 계속해 비행할 수 있는데, 이 모든 것이 지구의 중력장을 교란시키는 기술을 장착해 반중력 상태로 비행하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그에 따르면 이 아스트라는 오십일 구역 인근 산 안쪽 비밀기지에 보관되어 있으며 이곳에는 이 아스트라를 위한 비밀 활주로도 존재한다고 했는데, 결국 이러한 에드가의 증언을 근거로 일각에서는 그의 말대로 아스트라가 정말 존재하며 그동안 목격된 삼각형 비행물체가 아스트라라고 주장한 것이다.
All right, hear me out, okay? It's triangular shaped and it's got lights coming out the corners. And it's really fast. I think this is it.
Yeah, I agree. So what we saw that night, it was an Astra. But how did U S came out with this sort of aircraft?
그러자 사람들은 그게 정말 아스트라라면 미국에서 어떻게 그런 반중력 항공기를 만들 수 있었는지에 대해 궁금해했는데,
There are rumors that they required necessary technology from Nazi German scientists.
삼각형 비행물체가 아스트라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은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의 과학자들이 티베트와 터키에서 외계인들이 남긴 것으로 추정되는 외계인의 비행체를 입수하여 그때 이미 반중력 비행체를 개발했고, 독일이 패망하면서 그 과학자들이 미국으로 건너가는 바람에 미국이 아스트라를 만들 수 있었다고 주장한다. 한편 또 다른 일각에서는 천구백사십칠 년 로즈웰 유에프오 추락사고 발생 당시 외계 기술을 습득한 것은 물론 외계인의 도움을 받아 산디아 연구소와 리버모어 연구소의 과학자들이 천구백육십칠 년 최초로 무중력 항공기 실험 비행에 성공했고, 그 후 아스트라를 개발했다는 주장도 있는데, 하지만
This is ridiculous. There's no other evidence except of this guy's words, right?
I mean, what about the photos?
I'm sure it's a fake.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스트라에 대해 한 사람의 증언만 있을 뿐 실제로 아스트라가 존재한다는 그 어떤 증거도 없으며 아스트라의 사진들 또한 조작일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이천십삼 년
Check this out. Apparently Astra has reappeared.
Are you serious?
우주에서 촬영된 삼각형 비행물체 영상이 한 동영상 게시판에 등장하며 아스트라의 존재가 또다시 화제가 된다. 이 동영상은 우주왕복선 컬럼비아호가 천구백팔십육 년 일월 십이일 촬영한 것으로, 이를 올린 사람에 따르면 조작이 절대 아니며 나사의 우주비행사 촬영사진 사이트에서도 확인 가능하다고 했는데, 하지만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서는 그것이 우주 쓰레기일 뿐이라고 부정하며 다시금 논란에 휩싸인다.
전 세계 상공에서 목격된 삼각형 비행물체. 그것은 정말 미국의 반중력 항공기 아스트라일까? 삼각형 비행물체의 정체는 아직까지도 베일에 쌓여있는 가운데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목격되고 있다고 한다.